<laughs> 물고기들 잘 있고, 이제 마당 좀 고쳐볼까? 뭐야, 이거 두 개나 있네? 이건 좀 버려야겠다. 한 개 버리고. 아, 이거 예쁠까봐 해놨는데 별로네. 이거 다 부셔가지고 다시 만들어야겠다. 어이구, 아, 실수로 부셔버렸는데? 어이구, 어떡하지? 일단 지금은 귀찮으니까 나중에 한번 해야지. 이제 흙을 가지러 가보실까나? 이렇게 한 번에 부셔지는 거, 아이고, 한 번에 부셔지는 거 너무 싫단 말이야. 어디 보자. 와! 와, 잘 만들었다. 다 만들었어, 드디어. 눈 좀 잘 만든 듯? 일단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어디 보자. 아, 이제 또 울타리랑 이런 것들도 설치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꿀이 좀 많이 없네. 이거 어떻게 한다음 이걸. 일단 계단부터 설치해놔야겠다. 아이고. 됐어. 와. 이제 계단을 너무 작게 만든 것 같긴 하지만, 뭐, 그래도 괜찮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까 없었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징어 아닌 것 같은데? 오징어 업데이트 됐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거 뭐야, 이거? 버그 걸렸나? 일단 자세히 한번 봐보자. 뭐야, 이거? 오징어가, 우와, 오. 일단은, 내가 소환한 건 아니니까 죽여야겠는데? 아, 이거 오징어 맛있겠, 일단은, 아, 이거 그냥 죽이긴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가자!
오, 뭐야, 이거. 오징어 맞네, 이거. 오징어 진화 버전인가? 어이구, 아, 진짜 이거 또 부셔졌어, 또 부셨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살려줘, 살려줘. 아, 이거 안 나가줘. 어, 또 부셨어. 아, 아. 아, 어, 아. 아, 진짜. 아, 이거 뭐, 이거 또 부셔졌어요. 아이고, 맞다. 칼로는 안 부셔지지? 아유, 이거 불편해. 어, 됐다. 너도 죽어라. 이 오징어, 이거 오징어 아닌 것처럼, 이 괴물 같은 오징어 됐어. 아, 아니, 이 물고기들은 왜 이렇게 구멍을 좋아한대네? 저번에 불빛에서 빙빙 돌더니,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거 때려야겠네. 일단은 연두색 콘크리트, 일단 얘네, 일단, 나가, 얘들아. 어? 어? 언니가 이거 수리해야 돼, 이거. 어, 얼마나 힘들게 만든 줄 알아? 나와, 빨리. 이거 맞아야 되네, 이거. 됐다. 아이고, 미안. 짠, 됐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발광 먹물 주머니, 이거 뭐야? 발광 오징어? 근데 솔직히 오징어 죽이고 나서 보이는 거지만 너무 어두운 것 같아. 내 얼굴도 너무 어두워. 아, 맞다. 여기 창문을 또 설치를 안 했네. 설치 안 해놓고. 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릴게요.